오늘 우리 집에 친구들이 놀러 오기로 했어. 자, 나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 테니까 도도, 넌 내 친구들이 오는지 안 오는지 잘 지켜보고 있어야 돼. 꾹꾹 꾹꾹 꾹꾹. 꾹꾹꾹꾹꾹. 알겠어. 잘 지키고 있어야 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우와, 우와, 도넛네 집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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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와, 근데 이렇게 큰 새는 뭐야? 그러게 말이야. 우와, 진짜 크다. 꾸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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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꾸꾸꾸꾸꾸. 아, 이렇게 쪼지 말라고. 이거 뭐야? 새가 내 머리를 막 쪄. 혹시 이거 우리 집에 놀러와서 반갑다는 환영의 인사 아니야? 그러게, 난 근데 이렇게 큰 새가 있다는 건 못 들었는데. 나도 못 들었어. 도넛한테 들었으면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왔겠지. 오, 진짜 진짜 크다. 도넛! 도넛! 어? 친구들이 오는 것 같은데? 일찍 왔네. 우리 집 찾느냐 힘들지 않았어? 아니, 전혀 힘들지 않았어. 근데 이게 뭐야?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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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새가 있어. 맞아, 이 새가 우리 머리를 쪼았다고. 우리를 먹으려고 했어. 아, 도도, 내가 그러면 안 된다 그랬지. 내 친구들이라고. 어서 사과해. 그그그그그 그그그그그 아, 그그그그. 미안하다는 표시일 거야. 아, 여튼 알겠어. 미안한 건 알겠다고. 우와, 근데 도넛 너희 집 진짜 좋다. 우리 오늘 들어가도 되지? 아, 들어와. 우와, 여기 이쁜 돌다리도 있고. 와, 나도. 우와, 도넛 이렇게 이쁜 집을 꾸며놨어. 꽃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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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어, 우리 엄마가 이렇게 이쁘게 꾸며주셨어. 봄이 되면 정말 향기롭고 꽃도 많이 핀다고. 사진 찍으면 굉장히 이쁘게 나와. 진짜 진짜? 오, 사진 사진. 우리 사진 찍자. 자, 그러면 여기에서 찍는 게 제일 이쁘게 나와. 자, 모여봐. 도도, 도도, 너도 빨리 자리를 잡으라고. 하나, 둘, 셋.
아! 와, 진짜 예쁘다. 오, 근데 우리 집에 들어가 봐도 돼? 어, 집 구경 한번 해봐. 들어가 봐도 돼. 난 여기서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래도 돼? 우와, 나 한번 들어가 볼게. 나도 들어가 볼 거야. 저기 창문 위에 2층 집이 너무 가보고 싶거든. 알았어. 가서 구경하고 내려와. 나 여기서 기다릴게. 얘들아! 얘들아! 나 여기 올라왔어. 우와! 샌드위치, 너 거기 어떻게 올라간 거야? 아, 여기 도넛이 올라가 봐도 된다고 해서 올라왔어. 우와, 나도 올라가 볼래. 안 돼. 내가 올라와 있으니까 넌 아래층에서 구경하라고. 알았어. 도넛, 나도 들어가 봐도 되지? 어, 들어가 봐. 알았어. 짜잔! 나도 들어왔어. 아이고, 어때 우리 집? 멋있지? 거기 2층까지 올라가면 저 멀리 다 보인다고. 우와, 도넛, 넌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아서 너무 좋겠다. 우와, 나도 이런 집에서 살고 싶어. 여기 1층에서 봐도 다 보인다고. 아, 우리 집이 좀 높은 데 있어서 그런가 봐. 높은 데 있어서 그런지 도도도 엄청 잘 큰다고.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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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후. 오, 도도 집에 들어오려 그래. 도도, 너 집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지? 이야, 도도가 이렇게 섰는데 2층까지 다 올랑말랑해. <laughs> 도도가 좀 많이 커. <laughs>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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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아, 도도, 너 꼭 먹으면 안 된다 했잖아. 뭐 이렇게 다 먹으려고 해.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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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아니야, 얘는 지금 벌레 잡아먹고 있는 걸 거야. 벌레? 아, 해충들을 잡아먹고 있구나. 도도도도, 도도도, 도도도. 자, 내려와서 우리 마당에서 놀자. 알겠어. 자, 내려와봐. 우리 마당에서 뛰어놀자고. 알겠어. 나 지금 내려간다. 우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완전 재밌겠다. 나도. 와, 그러면 누가 술래하지? 내가 술래할게. 야호, 알겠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응? 아직 안 나갔지롱.
그럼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움직이는 사람 없고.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도도, 도도, 자꾸 그러면 어떡해. 도도, 너 자꾸 이렇게 방해할 거야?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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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도도도도도. 몰라, 도도가 자꾸 방해해. 도도 정말 무서워. 미안해, 미안해. 도도, 너 저기 가 있어. 알았어, 도도, 도도도도. 자, 미안, 다시 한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터치. 아, 도망가. 와, 잡아라, 잡아라. 짜잔. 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후, 휴, 살았다. 아, 잡지 못했어. 다시 한번. 이번엔 내가 술래 해보고 싶어. 와, 진짜 나랑 바꿔줄 거야? 응, 내가 술래할게. 자, 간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짜잔! 아직도 안 나갔지? 도도도도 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 아! 도도가 자꾸 뒤를 돌아봐. 도도가 자꾸 뒤를 돌아봐. 다시 도도도 같이 하고 싶나봐. 이런 이런. 도도, 너도 껴줄까? 도도 도도 도도도 도도 껴주라 도도도. 알았어, 그럼 도도도 같이 하자. 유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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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아, 도도, 너 자꾸 이렇게 가면 어떡해. 도도도도도. 으아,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오늘 노는 건 여기서 그만둬야 되겠다. 다음에 도도 없을 때 또 놀러 올 거야. 아, 미안해. 우리 도도가 아직 말을 잘 몰라. 도도가 다시 없을 때 놀러 올래? 아, 알겠어. 오늘은 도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음에 놀러 올게. 또 꼭 초대해줘야 돼. 알겠어. 다음에 초대해줄게. 미안해. 어쩔 수 없지 뭐. 도도, 다음엔 우리 꼭 방해하지 말아야 돼. 다음엔 외출을 하라고, 외출을. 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 아, 안 되겠다. 우리 이만 가볼게. 미안해.
도도! 너 자꾸 이렇게 방해할 거야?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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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도도, 모른 척 하지 마. 너 때문에 친구들이 다 가버렸잖아. 어떻게 할 거야? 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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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흥, 몰라. 나 집에 들어가 버릴 거야. 흥. 도도, 도도, 미용.